7월 7일 월요일 아침을 여는 한 절 묵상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3장 20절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주님이 문 밖에 서서 두드리고 계심은 사랑하는 성도들을 아름다운 하나님 나라, 곧 새하늘과 새 땅에 도래하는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의 잔치 자리로 초대하시는 것입니다. 그곳에서 주님과 생명수의 강 좌우편에 심어진 생명나무가 맺는 12가지 열매를 먹으며 생명의 교제에 함께 하십니다. 그런데 그 잔치에 참여하는 조건은 단 하나입니다. 바로 주님의 음성을 듣고 문을 여는 것입니다. 마음의 문을 열어 예수님이 그와 더불어 먹고 그가 예수님과 더불어 먹는 것은 깊은 교제로 나아가는 것이며 영적 성장과 성숙으로 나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영적 성숙을 통해서 얻게 되는 그리스도와의 교제와 나눔은 또한 하나님과 예수님과 더불어 영원하고 궁극적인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주님은 라오디게아 교회를 비롯한 모든 사람에게 먼저 찾아오셔서 문을 두드리십니다. 또한 풍성한 식탁 교제를 약속하십니다. 이 풍성함을 누리기 위해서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영접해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의 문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시는 예수님의 음성, 또한 성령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청종하여 순종함으로 영적인 무지함에 빠지지 않고 미지근한 신앙과 영성에서 벗어난 삶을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적인 안일함에서 벗어나기 위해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말씀을 가까이 하여 영적 승리를 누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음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릴 때 주님은 아시네. 당신의 약함을 사랑으로 인도하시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당신이 외로이 홀로 남았을 때 당신은 누구에게 위로를 얻나? 주님은 아시네. 당신의 마음을 그대 홀로 잊지 못함을. 조용히 그대 위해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조용히 그대 위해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